우리나라가 관념과 명분에 갇혀 있고 또 성리학적으로 굉장히 매몰되어 있고 망각과 무지를 하는 경향이 있고 현실을 깊이 파고들지 않는 습성이 있다고 이렇게 대조를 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선 성리학적 매몰의 예로 들어주신 예송 논쟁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왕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에 대한 철학적 질문까지도 이어졌다고 배웠었고요.
네. 네. 네.
만약에 그 예송 논쟁이 정말 진정 성리학적으로 매몰된 것이었다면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 같은 서양 철학자들의 대화는 굉장히 고상하고 고풍한 것이라고 여기면서 우리가 15세기에 실질적으로 우리의 사상을 발달시키고 이기론을 바탕으로 한국의 어떤 사상적 배경에 대해서 조금 더 발전시키려고 했던 시도에 대해서는 왜 굉장히 매몰돼 있고 좀 갇혀 있다고 여기게 되셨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어우, 아주 예리하고 아주 훌륭한 질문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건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철저히 제 개인적인 해석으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시대에 필요한 정치 철학과 그 시대에 필요한 리더십과 이런 거에 대해서 토의를 하면서 이론들을 발전을 시켰었던 거거든요. 제가 비판한 이유는 이겁니다. 세계관이 딱 거기에 갇혀 있었던 거예요. 범위가 한반도 조선 내에서만. 밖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 시대를 건너갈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안에서만 갇혀서 대부분 그 논쟁의 중심이 진영을 지키기 위해서 거기에만 갇혀 있었기 때문에 성리학 틀 안에서만 갇혀 있었고 그들의 명분만 계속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사림들끼리 논쟁했던 걸 보면은 그냥 숨이 턱턱 막히거든요. 딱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야, 니들 그거 논쟁하고 있을 때 일본에서 무슨 일 벌어졌는데, 바로 옆 나라 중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데, 이런 거에 대한 자각이 전혀 없었던 거죠. 저는 그거를 비판하는 겁니다. 개구리가 지금 물이 천천히 끓어오르고 있는데 개구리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안에서. 그 비커를 벗어날 생각도 안 하고 불을 끌 생각 안 하고.
그렇다면 실학과 같은 우리 것을 알고 그를 바탕으로 조금 적용을 해보고자 했던 시도에 대해서는 그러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계신 건가요?
왜 그게 실학으로 명명된지 알고 계세요?
실사구시.
예전에는 중국 것에 관심을 가지는 풍조가 조금 많았는데 이제 그걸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문화 전반에서 우리나라의 모습들, 면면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있게 다가가는 모습이 많았기 때문에 실학이라고 명명한 것으로 알고
식민사관을 극복하기 위한 과정에서 대안으로 찾은 게 실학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한반도는 근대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조선은 근대화를 못했다. 그래서 누가 시켜줬다? 일본이 시켜줬다. 이게 식민사관이거든요. 그 식민사관이 이 학계, 우리나라 학계를 점점 점령하다 보니 그 대안으로 아니야, 우리도 근대화에 도전하려는 시도가 있었어. 언제? 정약용이 그랬고 박규수가 그랬고 이렇게 했어.
라고 해서 실학이라는 게 좀 더 이렇게 사회에 등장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관점이 아니라 진짜 산업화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나라 실학이 그렇게 유의미하진 않아요, 사실은. 우리가 증기기관을 만들 수 있었어요? 우리가 전기를 스스로 만들 수 있었어요? 우리가 전화를 스스로 만들었어요? 기껏해야 정조 때 거중기, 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없어요. 자, 그런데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국제사적 관점에서 한반도에서 산업혁명이 스스로 일어났냐? 저는 잘 못 찾겠어요. <laughs> 그런 면에서 실학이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실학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진취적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학문적으로 실학이 나타났던 배경, 실학을 띄웠던 배경, 과연 이걸 진짜로 근대 철학으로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 회의적이죠. 여러분들이 교과서로 배웠던 거를 제가 지금 다 깨부시는 것 같은데 저도 힘들었어요. 왜냐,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것들을 사료들을 보면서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와, 내가 알았던 게 다 무너지네. 예. 근데 이 경험이 빠를수록 오히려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 진짜 진짜 핵심이 뭔지 알맹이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봐야 현실 인식을 제대로 하고 아, 그럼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이거를 빨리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깰수록 좋습니다. 학생의 관점을 무너뜨리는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받아들이고 말고는 준혁 학생 자유예요. 하지만 저도 같은 과정을 거쳐서 공부한 입장에서 실학의 실체를 알게 되고 지금이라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laughs> 다행인 거는 우리가 해방 이후에 한국전쟁 이후에 국가 주도로 경제 개발을 하면서 후발 산업 국가로 시작을 했잖아요. 우린 영국, 프랑스, 미국 같은 존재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극약 처방으로 국가 주도의 경제 성장이 필요했던 건데 그래도 많이 따라잡아서 설탕 팔던 삼성이 반도체를 만들어서 팔고 아니었던 현대가 자동차를 만들어서 팔고 건설의 주역이 되고 총 하나만 못 만들었던 나라가 세계 최고의 무기를 수출하는 국가가 되고 나무 조각배만 만들던 국가가 세계 1위의 조선 강국이 되고 와, 이건 진짜 지금 말하면서도 소름 돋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기적이에요. 이 산업화와 이 첨단화를 이룬 이 나라는 정말 기적입니다. 우리는 정말 유일하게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 기적을 이룬 사람들인 거예요. 아, 사람들의 후예인 거죠. 그럼 우린 이제 뭐 해야겠어요? 이생망하고 막 헬조선 이러면서 아, 힘들어 이래야겠어요? 우리는 지금 시대에 맞는 문제를 우리가 또 해결해 나가야죠. 네. 그게 무엇이 될까는 저도 몰라서 열심히 살고 있죠. <laughs>
여기서 쇼인이 그 학생 개인에게 이제 맞춰가지고 교육을 하는 거는 되게 좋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자기가 이제 생애 못 다 했던 걸 이제 학생을 통해서 대신 이루려고 하는 모습으로 저한테 보였는데, 그런 것까지 이제 포함해서 쇼인을 훌륭한 교육자로 이제 평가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교육학에서 되게 유명한 철학자가 한 명 있거든요. 페스탈로치라고 해요.
전인 교육의 선구자라고 하거든요. 페스탈로치라고. 동양의 페스탈로치를 요시다쇼인이라고 명명을 해요. 지들이. 예. 국가를 얘기하고 이런 것들 지금 관점에서는 야 무슨 국가를 강요해 개인한테 이럴 수 있지만 당시에 일본 그 시대 상황에서는 그게 필요했던 거죠. 시대의 급소를 찌른 거죠. 이 인생에 대한 자각, 역사에 대한 자각, 운명에 대한 자각이 없는 순수한 청년들을 툭툭툭 이렇게 스스로 알을 깰 수 있도록 도와준 거죠. 똑똑똑 해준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알을 깬 그 사람들이 일본을 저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그런 면에서 쇼인을 교육자로서 훌륭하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쇼인을 칭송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교육학적으로만 딱 봤을 때 와, 저게 진짜 자녀 교육에서도 쓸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해진 커리큘럼이 아니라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그런 식으로 평가하면 되고. 또 질문, 다른 질문 있으세요? 네.
저도 궁금한 점이 있는데 아까 전에 이완용 말 얘기를 하시면서 이완용 외에 친일들이 참 많다고 하셨잖아요. 이완용 외에 친일들이 친미로 전환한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해졌고, 그다음에 이완용이 친미였다가 친일로 전환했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시대적 흐름에 따라서 눈치를 보면서 자기가 알아서 방향을 바꾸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친일로 전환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친미는 어떤 식으로 그렇게 된 건지, 친일이랑 친미의 연관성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이완용은요, 초대 주미공사로 박정양이라는 사람이 부임을 했었어요. 그때 같이 갔던 미국인이 알렌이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그 사람도 그냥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완용은 처음으로 미국에 우리가 대사관을 보낼 때 보좌진으로 갔었습니다. 거기에서 미국인들과 교류를 하고 또 그 미국인 알렌과 깊은 관계를 맺고 왔었어요. 그래서 미국의 이익을 많이 대변을 했었습니다. 미국이 운산금광이란 이권을 가져갈 때 그거 허락해준 게 이완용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어마무시한 돈을 미국이 그대로 그냥 가져갔습니다. 이완용이 친일파로 바뀌게 된 과정은 일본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이완용은 굉장히 선비였고요. 굉장히 선비의 표준이에요. 선비. 조선 왕실에 굉장히 충성했어요. 흥선대원군도 이완용을 좋아했고 고종도 이완용을 좋아했어요. 왕실에 굉장히 충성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왕실을 위해서 선택을 하다 보니 친일파가 돼버린 거예요. 참고로 이완용은 일본어를 아예 못했습니다. 그런데 친일파가 됐어요. 그래서 조선의 충신이 이완용이었던 거예요. 이 역사의 아이러니죠. 아주. 정말 역사가 아이러니해요. 다음 질문이 그거였죠. 친일파들이 해방 이후에 갑자기 친미파로 변신했다. 왜 그랬냐? 살기 위해서 태세 전환한 거죠. 왜? 일본이 떠나가고 새로운 실력자가 미국이 왔는데 미국이 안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빠르게 태세 전환을 한 거죠. 하나 더. 한반도 분단의 책임 누구한테 있을까요? 한반도 38도선 분단시킨 게 여러분 누구로 알고 계세요?
미국?
미국이랑 소련?
정확히는 미국이에요. 1945년 38도선 딱 그어버렸어요. 그리고 소련에 던져봤어요. 야, 분할할래? 우리가 짰어. 그랬더니 소련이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나뉜 게 38도선이에요. 한반도 분단의 주역은 미국입니다. 막 점령군이다 아니다 논쟁도 지금 펼쳐지는 거예요. 우리가 잊고 있는 게 1945년부터 1948년까지는 미군정식입니다. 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미군정식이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설립됐죠. 수립됐죠. 그래서 점령군이다 아니자 이 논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기에 우리가 어떤 국제관계에 놓여 있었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냐, 이게 중요한 거고, 미국이 우리를 분단시켰지만 반대로 우리를 제일 번영시킨 것도 지금도 지켜주고 있는 것도 또 미국이에요. 1970년대까지 중동에서 미국과 가장 친했던 나라가 어디인 줄 아세요? 이란이에요. 제일 친했어요. 하나 더, 1945년까지 서로 죽이고 막 했던 게 미국과 일본이었어요. 그 이후에 가장 친해진 나라가 또 어디죠?
미국과 일본.
미국과 일본이에요. 자, 이게 국제관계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감정을 갖고 있을까요? 안 갖고 있을까요? 가지고 있어요. 엄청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감정을 넘어서 뭘 하는 거죠? 외교를 하는 거고 각자의 국익을 위해서 전략을 하는 거예요. 반면 우리 한국은 어때요? 한 번 틀어진 사이 어떻게 돼요? 쳐다보지도 않으려 그러잖아요. 이거에서 벗어나느냐 아니냐가 우리를 선진국으로 만들 수 있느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쉽지 않아요. 우리의 감정을 넘어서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죽어야 돼요. 나를 죽여야 돼요. 그래야 진짜 내가 될 수 있다. 이 역설, 이 모순된 역설을 우리가 이해하고 품을 수 있어야, 그런 내면을 가질 수 있어야 우리 개인도 성장할 수 있고 우리 나라도 성장할 수 있고 뭐 그런 거죠. 예. 그렇게 해야 우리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거고.
왜 유독 일본은 그런 심지어 자기네 나라 역사 인물을 여체화를 한다든지 자기네 나라 역사 인물이랑 연애하는 게임을 만든다든지 하는 식으로 굉장히 그런 창작에 관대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는 왜 유독 그게 좀 정서상 안 되는 건지.
지금까지 제가 연구한 결과로 한 두 가지 갈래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일본은 신화가 풍부해요. 그리스 로마 신화 수준의 더럽고 괴상하고 이런 신화를 갖고 있어요. 굉장히 폭력적이고요. 굉장히 외설적이고요. 신화가 쓰여 있어요. 어디에? 고사기에. 어디에? 일본서기에. 제가 읊어드리면 아주 와 이렇게 될 정도로 더럽습니다. 아니, 더럽다기보다는 복잡합니다. 아주 다양합니다. 예. 그런 데서 온 인식적 차이가 굉장히 다양한 신으로 펴지고 거기에 이제 종교, 신도까지 펼쳐지면서 집마다 모시는 신이 달라요. 그러니까 집마다 어떤 신을 모시는지 다 달라. 그러니까 집에서 막 그림을 그려. 모양을 만들어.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엄청난 그 콘텐츠화가 되었다. 두 번째, 옛날부터 출판 문화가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전국시대부터 책을 금방금방 만들어요. 이런 식이에요. 조선통신사가 일본에 가서 문물을 전달하잖아요. 도쿄까지 갔다 와요. 갔다 오는 길에 그 지역에서 얘기했던 게 책으로 나와 있어요. 서양에서 책이 하나 들어오면 금세 번역이 돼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이런 책들이요. 한 달 안에 일본어로 다 번역이 돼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콘텐츠를 만드는 압도적인 인식과 이런 게 있죠. 여러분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우리가 기억하는 한국의 고대 신화 뭐가 있죠? 단군 신화, 우렁각시, 홍지팟지, 뭐 신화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무민 있잖아요. 무민 귀엽잖아요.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핀란드요.
핀란드에서 왜 나왔죠? 북유럽 신화를 본 작가가 어릴 때 북유럽 신화를 보고 무민을 만든 거예요.
유럽, 아.
영감을 받아서. 그리고 우리 보고 알고 있는 마블에 있는 여러 가지들, 오딘, 토르 이런 거 전부 다 어디 건 줄 알아요?
북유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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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유럽 신화에서 나왔어요. 신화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요시다쇼인이 우리나라의 역사 교과서에 언급돼 있지 않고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 왜 이 인물이 등장해야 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역설해 주셨고 그게 또 책 출판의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했다라고 해주셨는데 속된 말로 처진다.
네.
그러니까 교육과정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어떤 기준으로 역사 교과서를 집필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또 이 교과서에 요시다쇼인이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 선생님께서는 교과서를 집필하실 수 있을 것 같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네. 원칙은 하나입니다. 전 글로벌로 가자. 우리나라 역사학을 잡고 있는 게 딱 세 가지 축이에요. 첫째, 식민사학. 둘째, 민중사학. 셋째, 민족사학. 식민사관은 일본의 논리를 대변한다 이러고 비판을 받으면서 나온 게 민족사학이에요. 한민족의 역사를 해야 된다. 자, 민족사학이 있어요. 그리고 아니다, 민중들이 만들어 온 세상이다. 그래서 민중사학, 이렇게 세 가지가 딱 있어요. 저는 이 세 가지를 이제 발전 개선하자. 뭘로? 국제사학으로. 인류 문명사적으로 한반도가 어떤 단계에 있었는지 이렇게 접근을 해야 우리의 위치가 객관적으로 딱 드러난다. 이게 제 입장입니다. 그렇게 돼야 감정적으로도 안 휘둘리고 진영 논리에서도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고 우리를 스스로 잘 드러낼 수 있겠다. 요겁니다. 두 번째, 요시다 쇼인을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넣어야 될까? 왜 우리가 식민지가 됐지? 우리가 왜 식민지가 됐는지, 흥선대원군과 민비가 가족 싸움으로 얼마나 나라를 말아먹었는지, 고종이 얼마나 무능하고 비겁하고 그냥 용기도 없이 나라를 말아먹게 했는지, 거기에 참모들은 어떻게 동조했는지, 그리고 일본인들은, 미국인들은 어떻게 우리를 이용했는지, 거기에 요시다 쇼인이 일본 쪽에 딱 들어가는 거죠.
심야 토론으로 가는 지금. <laughs>
네, 제가 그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제 도전이 성공할지 안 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쇼인 쓸 때도 성공하겠다는 생각보다는 일단 내가 해야 될 걸 한다라는 생각으로 했었고, 그 결과가 여러분들과의 만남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각자 자신의 꿈이 다 있을 거예요. 힘들 거예요. 자, 근데 이거 하나만 생각하세요. 어떤 세대는, 어떤 청년들은요, 태어났더니 나라가 없었어요. 어떤 청년들은 태어났더니 나라가 전쟁통이었습니다. 했어요. 어떤 청년들은 태어났더니 독재와 싸우면서 일어났어야 됐어요. 어떤 청년들은 그걸 다 극복을 했어요. 우리도 힘들지만 저도 힘들어요. <laughs> 하지만 힘들 때 이런 생각을 합시다. 모든 청년들은 자기가 만들려고 하지도 않았던 세상에 살아야 돼요. 그럼 뭘 해야 되냐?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해야 되죠? 도전을 해야 돼요. 탐험을 해야 돼요. 도전하고 탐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앞으로 또 만나 뵐 수 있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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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